그렇게 된 거야 하고 이제 좋아했어 막.
바로 납득해버렸죠?
나이스.
까미! 좋았다, 좋았다.
그렇지 그렇지. 아, 깨졌다 깨졌다 좀 깨졌다.
새끼가 싸가지 없이 형한테 도어나?
아,
Oh no. 아이고 아이고.
내가 갔다 올게.
감사합니다요.
건우 다이어트 하자.
쉣. 채찍만. 던져.
어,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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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여기 2점.
2점?
여기 이쪽.
아, 이쪽 2점. 어, 여기 2점.
어, 나이스.
헤헤.
올라와야지, 밀려야지. Bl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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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ck. 아, 미리 올라와야지. 같이 가야지.
Three three three.
Nice nice nice. 쏴야 돼 쏴야 돼.
Good shot! 현수 슛 좋아.
현수 nice!
현수 수비 좋아. 수비 됐다.
겹쳐, 겹쳐, 둘이 겹쳐.
Nice, 아이고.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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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이제 동이 욕먹는다 이제.
올라.
조졌다, 이제 조졌다.
혈압 올라온다. 혈압 올라온다. 아, 8원 8이네. Nice.
와!
아이.
역전!
시작됐다. 이규환의 독박농구.
이거 원더미 해야 돼. 이거 원더미 시작해야 돼.
이규환의 독박농구.
7대 6이에요?
아까 여기.
3점 3점.
아니요.
아, 상대가 넣었나?
아까 레이브.
아까 속공 하나 넣은 거. 8대 7.
조작 이슈 되는데. 파킹 사이드.
와.
버겁다, 버겁다.
아.
버거워.
파울 안 해도 되는 건데 이거는.
주영아 더 밀어내 밖으로. 야, 저 키에 저걸 어떻게 해? 웨이트 그걸 하려고 웨이트 한 거잖아.
주엽아 한번 버텨줘 범프.
1점 1점 올려주시고.
아, 이게 역전이었구나.
다시 빼고, 그렇지. 아, 좋아, 좋아. 골 돌아, 골 돌아.
걸렸다.
뭐야, 뭐야, back, back, back.
아, 파울이야.
야, 파울. 1점 올려.
맞아도 돼 현수야.
잘 봤는데 안 하네.
Nice!
아, 동이군 동이군.
동이 비치.
비치.
비. 해변, 해변.
Nice.
아, 자리였는데.
저거 그건데.
그니까 좋은 존인데 무조건 들어가는 거.
전매특허인데 아.
반대, 반대! 골 해줘야지. 골 해줘, 골! 반대 가면.
오, 파울 아니야? 오!
와.
첫 번째 거는 블락 같았는데 두 번째 게.
아, 두 번 이게 두 번째 파트.
나이스!
골 골.
오, 잘!
아이. 아. 동희가 이게 좋아.
맞춰가네, 커빙.
밑선에서 몸싸움을 해줘야 돼, 주혁아. 밑선에서 계속.
3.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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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아, 현수 커버 좋아.
어, 현수 좋다.
아, 좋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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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맞아, 이거 완전 슛 게임이구나. 그러네, 역시.
아, 근데 앞선 세 명이 슛이 다 좋아. 다 좋아.
다 던지니까.
내려야 될 것 같아.
그래도 나을 것 같아.
그러게, 우리 사람도 많은데.
아, 좋아요.
잘 뚫었는데.
아이고, 야, 한 번 더 갔어야지.
9초다. 8, 7, 6, 5, 4, 3, 2.
어우, 쉣. 야, 수비 하나, 야, 수비 하나! 아, 시간 더 줘버렸네, 재현이가.
1.